이천이 월드컵 한국 일본 D조 삼십이 강 본선 일 차전 폴란드전에서 대한민국이 월드컵에 첫 진출한 지 사십팔 년 만에 역사상 첫 승리를 기록한 경기이다. 대한민국은 홍명보를 중심으로 하는 삼백 전술을 들고 나왔으며 이영표가 훈련 도중 차두리와 충돌하여 부상당한 관계로 이을용이 왼쪽 윙백으로 선발 출장했다. 경기 초반에 대한민국은 지나치게 긴장했는지 실수가 나왔는데 경기 시작 일 분 만에 중원에서 김남일의 트래핑 미스가 나왔고 공을 잡은 에마누엘 올리사데베가 곧바로 왼쪽에 야체크 크지노베크에게 스루 패스를 날려 박스 안에서 슈팅까지 허용했다. 이 어수선한 분위기를 뒤집은 건 홍명보였는데 홍명보는 전반 팔 분에 직접 하프라인까지 드리블한 후 유상철과 이 일 패스를 주고받은 뒤 곧바로 강한 중거리 슈팅을 날리며 기세를 가져왔다. 이후 전반 십일 분에는 폴란드의 후방에서 한 번에 넘어온 롱볼로 올리사데베가 페널티 박스 안까지 들어온 후 홍명보를 페인팅으로 제쳤으나 다행히 최진철과 김태영의 커버로 간신히 막아냈고 전반 십구 분에는 유상철이 노마크 상태에서 왼발로 강한 중거리 슈팅을 날려봤으나 골대를 살짝 벗어났다. 그러다 전반 이십육 분 폴란드 진영에서 벌어진 대한민국의 스로인 상황에서 이을용이 설기현에게 던진 공을 설기현이 바로 내주었고 공을 되돌려받은 이을용은 박스 안에서 자리를 잡으려 움직이던 황선홍을 향해 정확한 크로스를 올렸고 황선홍은 이를 깔끔한 왼발 발리슛으로 연결해 골문 구석을 파고드는 선제골을 터뜨리며 그동안 월드컵에서 받은 아픔을 씻어냈다. 이 장면은 거스 히딩크 감독이 폴란드 수비를 굉장히 연구한 티가 나는 장면으로 폴란드의 수비 라인이 공간을 많이 내주는 걸 분석하고 그곳으로 침투하며 찔러주는 훈련을 반복했던 결과 만들어진 성과라고 한다. 실제로 이을용이 공을 받고 크로스를 올리기 직전 중앙에 있던 황선홍과 박지성이 정확히 동시에 X자로 교차해서 각각 니어 포스트와 far post 쪽으로 순식간에 달려가는데 가운데에 모여있던 폴란드의 두 수비가 이 움직임 때문에 순간 황선홍을 놓치고 황선홍이 슛을 할 때까지도 박지성 쪽에 둘 다 모여있던 걸 보면 사전에 가운데 공간을 만들기 위한 약속된 플레이라는 걸 짐작할 수 있다. 이후 전반 삼십육 분에는 비슷한 위치의 스로인 상황에서 황선홍의 패스를 받은 유상철이 중앙에서 송종국과 이 일 패스를 주고받고 슛을 때려서 골망을 갈랐으나 송종국이 유상철에게 리턴을 내줄 때 너무 명백한 오프사이드였기에 골은 취소되었다. 다만 이 상황에서 송종국의 판단이 아쉬웠는데 유상철이 송종국에게 패스를 내준 순간 상대 수비가 타이밍 늦게 유상철에게 태클이 들어와서 직후 그 공간에 큰 균열이 났고 그렇게 발생한 가운데 큰 공간으로 박지성과 유상철이 동시에 침투에 들어갔다. 이때 아직도 상대 수비 하나가 뒤에 있어 온사이드 상황이었으며 폴란드는 이제 막 상황을 판단하고 뒤늦게 오프사이드 트랩을 걸기 위해 라인을 올리고 있었다. 가운데에 있던 박지성은 대놓고 노마크 상태였기에 송종국이 박지성에게 공을 살짝 내주기만 했어도 그대로 박지성이 완벽한 일 일 상황을 만드는 거였는데 송종국이 판단이 늦어 한번 툭 치고 오른쪽에 유상철에게 내주는 바람에 이때 오프사이드 상황에 걸려버렸다. 실제로 신문선 해설위원도 오프사이드 판정이 나오자마자 중앙으로 들어가는 박지성에게 내주었으면 단독 찬스가 났을 것이라며 아쉬워하는 말을 했다. 후반 삼 분에는 대한민국의 코너킥 상황에서 박지성이 설기현의 헤더로 인해 떨어진 세컨볼을 감각적으로 발리슛으로 연결했으나 예지 두덱이 괴물같은 반사신경으로 쳐냈다. 이후 후반 팔 분 센터 서클 근처 쪽 대한민국의 프리킥 상황에서 김남일이 전방에 안정환에게 기습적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과정에서 상대 수비에 의해 굴절이 발생했고 유상철이 강력한 전방 압박으로 상대 수비로부터 공을 탈취한 뒤 페널티 에어리어 바로 앞에서 강력한 중거리 슛으로 쐐기골을 터뜨렸다. 이때 두덱은 공을 펀칭했지만 앞으로 꽤 나와 있어서 정확한 선방 자체가 어려웠고 유상철의 슈팅이 너무 강해 공은 손에 맞고도 골대 안으로 들어갔다. 이 골로 유상철은 대한민국 선수 최초로 월드컵 이 회 연속골을 넣은 선수가 되었으며 천구백구십팔 월드컵 프랑스 본선 조별리그 삼 차전 벨기에전에 이어 월드컵 두 경기 연속골을 득점했다. 이후 후반 십팔 분에는 이천수가 후방에서 안정환이 길게 보낸 스루패스를 받아 사이드에서 일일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제치고 슛을 날렸으나 애초에 각이 별로 없었고 방향도 맞지 않아 옆그물을 때렸다. 후반 삼십이 분에는 안정환이 페널티 박스 앞에서 설기현의 패스를 일명 안느턴으로 상대 센터백을 완전히 제쳐버리고 그대로 니어포스트로 강슛을 날렸으나 아쉽게 빗나갔다. 이후 안정환과 박지성이 몇 번 기회를 만들었으나 골로 연결되지는 못했으며 폴란드는 후반 들어 위협적인 기회를 하나도 만들지 못하고 대한민국에게 질질 끌려갔다. 그리고 그렇게 경기가 이 영으로 끝나며 대한민국이 월드컵 첫 승을 이룩했다. 이번 경기의 승리는 허정무 이천십 월드컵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스전 이 영 승리와 함께 대한민국이 월드컵 본선 경기 내용적 측면에서 상대를 완벽하게 압도한 경기로 평가받는다. 폴란드의 골키퍼 예지 두덱의 선방이 아니었다면 더 많은 골을 얻을 수 있었을 것이다. 박지성이 사각에서 날린 기가 막힌 발리 슛을 쳐냈고 교체해서 들어온 안정환의 슛까지 막았다. 특히 안정환은 안느턴까지 선보이며 본인의 경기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폴란드 수비진을 헤집어 놓았는데 마무리가 살짝 아쉬웠다. 본인도 아 미치겠네라고 말하며 매우 아쉬워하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잡혔다. 거기다 볼을 흘리자 총알같이 쇄도에 들어온 차두리의 슈팅까지 막다가 이마를 까였다.